군대를 다녀와서 이제 그 연기 전공하는 친구들의 연극을 봤어요. 근데 되게 궁금하더라고요. 제가 마술사를 한 10년, 12, 3년 했을 때니까 마술사로서 무대에 서서 공연하는 것과 저 친구들처럼 저 배역에 빠져가지고 무대에서 연기하는 것과 뭐가 다를까? 라는 궁금증에 시작을 했어요. 그 전부터 저희 부모님 영향을 좀 받아서 연기자에 대한 관심이 분명히 있었고, MT를 갔었어요. 학교 MT. 그때 저희 대표님이 이제 대학교 교수님이셨는데, 그때는 서로 이제 잘 모를 때 그냥 지나치시다가 갑자기 딱 멈추시더니 뒤를 딱 돌아보시는 거예요. 근데 저를 한번 이렇게 딱 보시더니 갑자기 잠깐만 와보라고 하시더라고요. 갔더니 그때 당시 아이리스2 하실 때거든요. 너 아이리스2에 출연할 거야 그러시더라고요. 황당하잖아요. 저기 좋기도 좋지만. 그렇게 해서 대표님 때문에 이제 단역으로 이름 있는 배역으로 해서 그때 처음 데뷔를 그렇게 하게 된 거예요.
18 해양포병대 제2포병대대가 주둔하고 있습니다.
이제 액션스쿨에서 훈련하다가 다리가 골절이 됐어요. 수술하고 한 4주 정도 지나니까 뼈에 한 80%가 붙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보통 여쭤보니까 7주에서 8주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남들보다 좀 빨리 회복이 된 거죠. 다행히도 인천 팀에서도 저를 기다려 주셨고, 수술한 지 4주 만에 현장을 갔는데 그래도 잘 못 걸으니까 저 때문에 이제 촬영에 지장이 생기고 모든 분들께 제가 폐를 끼치고 있는 거예요. 목발 짚고 다니니까. 다 괜찮다고 해주시지만 제가 그때 되게 마음적으로 되게 힘들었어요. 오늘 아트엠콘서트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마술을 좀 준비해봤습니다. 원하는 위치에서 찍어주시면 됩니다. 찍어주세요. 이 카드요?
네.
알겠습니다. 자, 확인해 보시겠어요? 자, 분명히 찍으셨죠, 그죠? 확인해 보시면 자, 아트엠 콘서트라는 카드를 뽑으셨습니다. 그죠? 자, 이 카드를 제가 중간에다가 잘 집어넣겠습니다. 그리고 신호를 주면 하나, 둘, 셋.
전 짝배 때부터 류승완 감독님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베테랑도 그렇고 그분의 작품을 보면 그 좀 되게 날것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존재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그 날것이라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그분 작품 꼭 한번 해보고 싶어요. 그리고 대체적으로 다 재밌잖아요. 네, 류승완 감독님. 이번에 인천상륙작전 때 이정재 선배님이랑 해봤잖아요. 해봤으니 이번에는 정우성 선배님이랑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죠. 그 배우로서의 풍기는 그 아우라나 힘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걸 한번 받아보고 싶은 남자로서 더 늦기 전에 맨즈 헬스 표지 모델을 해보고 싶은, 그래서 올해도 좋은 작품으로 또 찾아뵐 테니까요. 저 스크린에 나오면 알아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올해 원하는 바 다 이룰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